자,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제가 강연을 진행할 청주대학교입니다. 자, 이제 학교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강연을 하는 곳이 어딜까요? 보건대학교라 그랬는데. 보건대학교가 어딨냐? 자, 여기가 제가 강연을 하는 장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대학에 왔습니다. 네? 뭐야, 여기라고 했는데 왔는데 여기는 성폭력? 성폭력 강의실은 아닌데? 강의실이 어디지? 큰일 났네. 아, 진짜 바보 같아. 제가 오늘 강의를 할 장소는 1층인데 지하 1층에서만 계속 강의장을 찾고 있었어요. 드디어 네, 제가 오늘 강연을 하는 곳입니다. 짜잔. 아이고, 창피하다. 여기 청주대학교라는 곳에 와서 강연을 합니다. 네, 한국에 오자마자 잡힌 스케줄 1번이었어요. 잘못 나왔네.
교재가 잘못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드디어 명사특강 시간입니다. 사실 나비데이에 이분 명사특강 소식이 올라오자마자 순식간에 200명 전원이 마감됐다는 소식을 제가 들었거든요.
설마.
지난주에는 넌 스펙 쌓니? 난 세상을 바꾼다 라는 주제로 강연해 주실 한복남 박세상 대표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오글거리는 주제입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제가 대학교 때부터 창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올해가 12년째예요. 회사를 만든 지. 네, 그래서 12년 차가 딱 됐는데 그래도 오늘 얘기는 좀 대학교 때 시절에 좀 그 푸릇푸릇한 열정을 가지고 내가 회사를 만들어봐야지 라고 했던 그때 당시의 얘기들을 좀 많이 추억하면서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한복남의 명확한 미션은 한복을 다양한 시간, 다양한 장소, 다양한 상황 속에서 입도록 만들어내는 것. 과거에 웨딩에서만 쓰이고 돌잔치에서만 쓰였던 한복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는 일을 저희 한복남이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도 진짜 지금 많이 고민 있겠죠? 진로에 대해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예. 가장 좋은 이상적인 선택은 내가 좋아하는 걸로 직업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예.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전공으로 직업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을 좀 버리고 그냥 내가 그냥 잘하지 않더라도 좋아하는 걸로 직업을 만들고 내가 그 일로 경제적으로나 보람을 느낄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직업인데, 지금 안정적이다고 하는 그 직업이 진짜 5년 뒤, 10년 뒤에는 더 불안정한 직업이 될 거라는 그 이 발표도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끝까지 버티고 오랫동안 하려면 좋아하는 걸 선택하는 게 더 좀 좋다고 보고 있는데, 저는 한복남에서 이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데, 여러분 대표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한테 너무 안 맞아가지고 전 빨리 회사를 대표해 줄 수 있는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회사를 빨리 좀 넘기고, 네, 저는 유튜버에 좀 집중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청주대학교에서 강연을 마치고 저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지금 서울에 있는 한복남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빨리 가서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내일부터 저희가 새로 이사하게 되는 건물 공사를 들어가야 되는데 1층, 2층, 1층, 지하 1층까지 총 4개 층 200평을 공사해야 됩니다. 배고파서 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말이 없어요. 사실 유튜브 하면서 말이 조금 많아지긴 했는데 평소에는 과묵한 사람입니다. 과묵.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고파. 네. 자, 이곳은 학생들이 즐겨 찾는 대학가입니다. 자, 어디가 맛있는지 모르겠지만 식당이 보이질 않는데? 원래 이런 대학가는 인테리어 좋은 데 가면 맛이 없어. 인테리어 안 좋은 데 가야 맛있어. 아, 저기 감자탕 메뉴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투박한 반찬, 투박한 요리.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가 계산할 때 정말 깜짝 놀란 거 아세요? 6,000원인 거예요. 6,000원이면 말레이시아, 베트남, 필리핀 이런 데서 제가 먹었던 밥값보다 더 저렴한 거예요. 더. 물론 거기서 이제 저는 한식을 먹고 싶었기 때문에 한식을 먹었는데 사실 그쪽에 있는 해외에 있는 한국 음식들은 고급 음식들이라서 비싸죠. 네. 역시 대학가가 싸네요. 네, 잘 먹었습니다.